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 네, 오늘의 대리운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하고 서울관광재단하고 비정규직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3,200명에게 서울형 여행 바우처를 지원한답니다. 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거주 연소득 3,900만원 미만이고 비정규직이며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3,200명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신청자 본인 15만원, 서울시 25만원, 총 40만원으로 국내 여행 상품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4월 10일부터 4월 21일까지 서울형 여행 바우처 홈페이지에서 지원 접수한답니다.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집 대상은 모집 공고일 기준 서울시 거주 만 19세 이상 비정규직 기간제 특수형태 근로 플랫폼 노동 종사자로 소득 증빙서류상 연소득 금액이 3,900 미만인 근로자입니다. 서울시 관광재단에서 하는 거고요. 신청은 주민등록 등초본, 고용형태 증빙자료, 소득금액 증명원 등이고요. 증빙자료를 홈페이지에 4월 10일부터 4월 21일까지 제출하면 되고요. 최종 선정은 5월 31일 화요일 날 지원사 홈페이지 및 개별 안내 예정이라고 합니다. 2022년에 해당 사업에 지원받은 이력이 없는 신청자를 우선 선발한다고 하네요. 선정된 근로자는 본인 부담금 15만 원을 지정된 가상계좌에 입금하면 시가 25만 원을 추가 지원하고 40만 원 상당의 적립금을 여행경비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2023년형 서울형 여행바우처 지원사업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시흥시에서 이동노동자 쉼터 온마루를 운영을 재개한답니다. 아, 네. 괜찮군요. 좋은데요. 시흥시가 이동노동자 쉼터 온마루를 신천역 4번 출구 쪽에 2층으로 이전하고 3일부터 운영을 재개한다고 하네요. 역시 대상자는 대리운전기사 등에게 휴식권을 보장하고 열악한 근무 환경을 개선하고자 하는 거고요. 근처 가시면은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딸 학원비 벌려고 대리뛴 아빠 아사간 만취운전자 2심 형량이 올라갔답니다. 네, 요거가 1심이 징역 4년이었는데 2심에서 징역 7년으로 항소를 했는데, 예, 더 올라갔다네요. 보행섬 아시죠? 보행섬에 있던 대리운전 기사를 치어 숨지게 한 30대 만취운전자가 항소심에서 1심보다 무거운 형을 선고받았다. 이거 예전에 제가 알려드린 내용인데요. 보행섬이 어디냐면 이 교차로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예, <clears throat> 이 교차로 이 중간에 이 보행섬, 이 횡단보도 중간중간에 있는 이걸 보행섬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에 서 계셨는데 여기를 그냥 이렇게 들어온 거죠. 네. 그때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치인 만취 상태로, 네, 졸음운전하다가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고요. 초등학생 두 딸을 둔 대리운전 기사님은 이제 신차 판매원으로 밤에는 대리기사로 일하고 가장의 책임을 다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하네요.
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음주운전 하신 분들은 이렇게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 다음에 또 관련 뉴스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